광주시 북구에 자리한 한 연습실. 악기를 맨 학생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오늘이 제14회 전국 장애학생 음악 콩쿠르 결선 당일이기 때문인데요. 아침 일찍부터 모여서 결선 준비 중인 위드챔버 앙상블 단원들. 그런데 콩쿠르 결선이 왜 연습실에서 열리는 걸까요?
온라인으로 하나 봐요, 이번 대회는.
네, 맞습니다. 예. 비대면으로 코로나 시대라서. 네, 우리가 이제 5월 달에 시작했고요. 8월 달에 코로나가 좀 심할 때 한 달 쉬고, 그렇기 때문에 연습한 기간은 한 4개월 반 정도 된 것 같네요.
2008년부터 시작해 올해 14번째를 맞이한 전국 장애학생 음악 콩쿠르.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서 예선과 결선 모두 비대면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연습 많이 했어요?
네.
많이 했어요?
네.
어떻게 잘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저런 무대에서는 <laughs> 긴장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아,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긴장되고 뭐 이런 거 없어요?
좀 긴장되기도 해요.
어, 재밌고 또?
재밌고 설레고 그래요.
화상회의 시스템을 통해 각자의 연습실에서 결선을 치르게 된 참가자들. 결선에 앞서 리허설부터 시작됐습니다.
네, 너무 잘하네요. 너무 대견스러워요.
애들이 최대한 이걸 즐겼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왜냐하면 서로 긴장하지 않고 또 아이들도 부모들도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뭐 힘들었던 것들도 있고 또 이제 그런 즐거웠던 일도 있고 그래서 애들이 행복하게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본격적인 온라인 결선 무대를 앞두고 연습실에 긴장감이 맴도는데요. 드디어 시작된 온라인 결선. 개회식이 끝나면 바로 결선 무대가 펼쳐지게 되는데 위드챔버 앙상블은 두 번째 순서, 긴장을 늦출 겨를이 없습니다.
신사도 학생 외 8명의 학생이 함께 만들어가는 하모니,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위드챔버 앙상블이 본선 진출 참가곡으로 선택한 곡은 미국의 민요인 크리플 크릭. 1920년대 초기 컨트리 음악가들이 즐겨 연주한 곡인데요. 오늘은 바이올린과 첼로, 클라리넷과 플루트의 아름다운 하모니로 울려 퍼집니다. 연주를 하는 아이들의 모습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어머니들. 그동안 땀 흘려 연습한 실력이 빛을 발하는 것 같네요. 최선을 다해 멋진 하모니를 선보인 위드챔버 앙상블. 연주가 끝나자 박수가 터져나옵니다.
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애들이 실전에 정말 강하네요. 예, 정말 기특하고. 예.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상 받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선을 뛰어난 실력으로 통과한 10팀의 공연과 축하 공연이 이어진 결선 무대. 드디어 수상자 발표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결선에 진출한 10팀 중에서 5팀이 대상인 교육부 장관상을 받게 되는데요. 단체 수상팀에게는 상장과 상금 50만 원이 수여됩니다.
너무나 지도하시라 애쓰신 두 분께 지도자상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단체 참가자 때 2번에 위드챔버 앙상블에게 지도자상을 드립니다.
지도자상을 수상한 위드챔버 앙상블.
다들 잘해서 너무 기쁘고요. 우리 모두 본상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하고 같이 연습했기 때문에 근데 빠지고 나서도 잘하는 모습에서 저희가 정말 큰 감동을 받았어요.
본선에 오른 10팀을 포함해 역대 가장 많은 194팀이 열띤 경쟁을 펼쳤던 제14회 전국 장애학생 음악 콩쿠르. 온라인 결선이 끝난 어느 겨울날 일상으로 돌아간 위드챔버 앙상블의 연습실을 다시 찾았습니다. 결선날의 긴장에서 벗어나 한층 더 밝아진 모습인데요.
우리 아이들이 지금까지 열심히 연습을 했는데 결과가 좋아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일반 아이들하고 달리 대화로 소통하는 것보다 음악으로 소통하는 것이 굉장히 기뻐하고 그런 모습에서 상당히 제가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콩쿠르 본선 진출을 경험 삼아 더욱 연습에 매진하고 있다는 단원들. 정기적으로 모여서 꾸준히 연습 중입니다.
온라인 결선 날 미처 하지 못했던 자기소개 지금 들어볼까요?
저는 첼로를 연주하고 있는 포항고등학교 1학년 박지훈입니다.
저는 첼로를 연주하는 상무고등학교 1학년 최필립입니다.
저는 첼로를 연주하고 있는 광주고 1학년 김진규입니다.
저는 광주 성광학교 중학교 3학년 김찬영입니다. 저는 오케스트라 할 때 플룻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클라리넷 연주하는 운서초등학교 6학년 2반 이루민입니다.
저는 바이올린 연주하는 무진중학교 3학년 송화수입니다.
저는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동명중학교 1학년 신사루입니다.
저는 바이올린 연주하는 광주 선화학교 고등학교 3학년 윤요한입니다.
쌤이 이렇게 하면은 악기를 올린다. 자, 한번 해보자.
요즘 위드챔버 앙상블은 연말에 있을 공연을 위해 연습 중인데요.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정기 연습날은 각자 다른 9명의 단원들이 호흡을 맞춰 하나의 음악을 만들어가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연주에 열중한 아이들을 대견하게 바라보는 학부모들.
치료실에서 오랫동안 봐왔던 친구들인데 이 친구 이렇게 컸구나. 아, 우리 애들도 이렇게 커서 성장했고 이런 걸 할 수 있구나. 대단하다 하면서 앞으로도 잘 커졌으면 좋겠는데 뭐 이런 마음.
같은 발달 장애를 가진 아이들 엄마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학교 생활이나 또 가정 생활에는 서로 묻고 또 궁금한 거나 대화도 나누고 하면서 그러니까 가족처럼 지내고 있어요, 지금요.
사실 악기 연주는 발달장애를 치료하기 위한 음악 치료 방법이었다는데요. 연주를 통해 마음까지 성장했고 감동받은 학부모들이 함께 뜻을 모아 올해 5월 음악 활동을 지원하는 사회적 협동조합을 발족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사실 악보도 보기가 힘들었는데 이제 바이올린 수업을 같이 하면서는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이제 갑자기 딱 그 목표했던 목표점에 올라갔을 때는 조금 보람이 있었던 것 같고.
음악이라는 도구의 힘이 아주 크다는 거를 저희 챔버 앙상블을 통해서 더 느끼고 있고요. 또 음악으로 더 아이들이 하나가 되고 또 아이들끼리 이렇게 협업하면서 더 많이 성장을 하고 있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변화를 서서히 이끌어낸 음악 치료. 위드챔버 앙상블의 연습날은 지도자 선생님들과 단원들, 학부모까지 모두 행복한 내일을 꿈꿀 수 있는 희망의 시간입니다.
저희 재밌어서 형들이랑 같이 재밌었어요.
상도 받았잖아요.
1등 받았어요.
어땠어요, 기분이?
네, 좋았었습니다.
정말 좋았고 신났어요.
자기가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으면서 항상 행복한 모습을 유지하는 그런 모습을 계속 지켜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2년 만에 열리는 정기 연주회 날. 공연에 앞서 위드챔버 앙상블 단원들이 무대에서 리허설 준비를 합니다. 모두 멋진 연주복까지 갖춰 입었네요.
네, 거의 매년 열렸었는데요. 작년과 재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잠시 쉬었다가 올해 다시 재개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이 일련의 결과물인 셈이죠.
음악으로 자신을 표현하고 소통하는 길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자 마련된 정기 연주회. 특히 학부모들이 사회적 협동조합을 설립한 후 처음으로 열려 더욱 뜻깊은 공연입니다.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올 한 해 동안 아이들이 고생한 게 오늘 보여진다고 생각하니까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고 좀 반반인 마음이네요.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려고 해요.
막 떨려요, 지금?
떨리긴 해요.
화이팅!
화이팅!
올해 첫 발을 뗀 사회적 협동조합을 응원하고 단원들의 성장을 함께 지켜보기 위해 찾아온 관객들.
코로나 때문에 이런 멋진 연주가 거의 없었잖아요. 그래서 너무 기대되고요. 그리고 우리 열심히 연습한 우리 친구들, 그리고 준비하실 때 도와주신 선생님들 노고가 그냥 피부로 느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오늘 감동적인 연주일 거라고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바쁜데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시간 내가면서 열심히 했으니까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공연 시간이 다가오자 객석이 하나둘 차기 시작하고 드디어 공연이 시작됩니다.
연주자들이 지금 무대에 대해서 상당히 긴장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의 뜻깊은 박수가 더욱더 힘이 되줄 것 같습니다. 위드챔버 앙상블의 무대 함께 만나보시죠.
관객들의 박수 속에서 등장한 위드챔버 앙상블. 첫 번째 연주곡은 단원들이 처음으로 연습을 시작한 크리플 크릭. 아이들이 가장 자신 있어하는 곡이라는데요. 이번 전국 장애학생 음악 콩쿠르에서 본선 진출의 영광을 안겨준 곡이기도 하지요. 단원들의 멋진 하모니가 공연장 가득 맑고 힘차게 울려 퍼집니다.
지금 조금만 떨렸지만 그 많이 아니에요.
오늘 공연 잘 됐어요?
네, 잘 됐어요.
그런데 연주하는 소리도 즐거웠고요. 공연할 때 친구들이 연주하는 소리도 즐거웠어요. 저도 재밌었어요.
오늘 공연 잘 됐어요?
네, 잘했는데 소리가 굉장히 좋았어요.
위드챔버 앙상블이 두 번째로 선보인 곡은 연말 분위기에 잘 어울리는 경쾌한 음악. 가족의 사랑을 주제로 다룬 영화의 주제가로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을 만큼 유명한 곡이죠. 코로나만 아니었다면 관객들이 함께 따라 부르지 않았을까요? 음악은 귀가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거라 했던 음악의 성인 베토벤처럼 장애를 넘어 어엿한 음악인으로 성장하고 있는 단원들. 위드챔버 앙상블의 공연은 관객들에게 어떤 울림을 안겨줬을까요?
너무 감동적이었고 아이들이 사회 구성으로서도 조금 더 손색이 없이 이렇게 밝게 자라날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갖게 돼서 너무 뜻깊고 좋은 무대였습니다.
음악을 하면서 같이 이렇게 공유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활기찬 모습이 더더욱 그런 모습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감동적이었고요. 정말 따뜻한 연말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년에도 기대가 됩니다. 애들아, 오늘 너무 멋있었다.
이번엔 제14회 전국 장애학생 음악 콩쿠르 온라인 결선에서 우수한 기량을 선보인 황예지 학생의 이야기를 만나볼까요?
상장 서울음악 관현악 개인 부문 대상 전주 동중학교 황예지 전국 장애학생 음악 콩쿠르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유은혜 대독 축하드립니다.
이번 콩쿠르에서 대상을 받아 학교를 빛낸 황예지 학생.
일단 예지가 굉장히 어릴 때부터 열심히 해왔다고 알기도 했었고 또 센터나 집에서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도 옆에서 많이 봐왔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큰 성과를 얻게 되어서 너무나 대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한참이나 운동장에서 대기 중인 이분은 예지 양의 어머니입니다.
네, 항상 기다리고요. 오늘은 위더스 챔버 오케스트라 가는 날이라서 제가 또 데리러 왔어요. 안녕히 계세요. 네. 오늘은 영 많아. <laughs> 오늘 학교 잘 놀았어? 네. 너무 잘 놀았어요. 밥도 잘 먹고? 네, 밥은 간단하게 나왔어요. 오늘은? 네, 잘했어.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기사와 함께 학교에서 바로 연습실로 이동하는 황예지 학생. 음악의 길로 들어서기까지 힘든 시기도 있었다는데요.
예지가 선택적 함묵증으로 병원에서 진단을 받았는데 다른 누구하고도 대화 자체를 안 했어요. 말도 안 하고 가족들 사이에서도 엄마하고만 대화를 했었고.
초등학교 1학년 때 바이올린을 배우게 되면서 서서히 마음의 문을 열었다는 예지양. 위더스 챔버 오케스트라 단원으로 무대에 서게 되면서 바이올린과 세상에 더욱 관심을 가지게 됐다고 합니다.
일단 예지가 이해하는 부분에서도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서 100번도 넘게 그렇게 설명해주고 이해시키고 매일 똑같이 했던 말 또 다시 반복해서 예지한테 가르쳐 준다라는 게 솔직히 쉽지는 않더라고요.
이곳엔 황예지 학생처럼 오케스트라 활동 덕분에 세상과 소통을 하게 된 단원들이 많습니다.
저희 위더스 챔버 오케스트라는 전라북도 최초로 발달장애인으로만 이루어진 오케스트라를 구성하고 있고요. 또 아이들과 또 보조교사로 활동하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도 발달장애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일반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우리 선생님 네 분, 저까지 네 분이 함께 아이들과 클래식 음악을 연주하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엄마 외에는 그 누구하고도 말을 하거나 눈을 마주치지 않던 아이. 지금은 지휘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바이올린의 선율을 통해 단원들과 마음의 대화를 이어나갑니다.
대부분의 장애를 가진 친구들은 다른 사람을 이해하거나 하는 것에 조금 어려움을 많이 느끼거든요. 왜냐하면 본인 위주로 많이 자기 주변의 세상이 돌아가기 때문에 그런 경향이 좀 있는데요. 음악을 만나고 함께 합주를 함으로써 서로 간에 호흡을 하고 그리고 서로 간에 눈을 맞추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그리고 상대방을 이해하는 데도 조금씩 도움이 되는데 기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바로 늘 곁을 지켜준 엄마라는 예지양.
엄마 생각도 해.
엄마 생각도 해요?
네.
또?
잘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이번 공연 화이팅.
오늘은 황예지 학생이 소속된 오케스트라의 연말 공연 날인데요. 공연을 앞두고 각자 악기를 조율하고 부족한 부분을 연습하느라 대기실이 분주합니다. 황예지 학생의 전담 매니저인 어머니 김정희 씨. 매무새를 정돈하느라 오늘도 바쁘시네요.
예지 전북음악 아카데미에서 배웠던 것을 보여주는 날이에요. 친구들하고 같이 배울 때는 같이 배웠는데 오늘은 개인이 혼자서 자기들이 그동안 배웠던 것을 뽐내는 독주로 연주하는 날이에요.
초등학교 1학년 때 처음 활을 잡았으니 벌써 연주 경력 7년을 훌쩍 넘긴 예지양. 무대 경험도 많아서 좀처럼 떨지 않는다는데요.
기분이 좋아요.
기분 좋고 또
저번에도 여기 섰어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리더스에서 했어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드디어 시작된 연말 공연. 각자 1년 동안 열심히 닦아온 실력을 선보이는 무대가 이어집니다. 이번엔 황예지 학생의 바이올린 독주 순서.
지나친 염려보다는 조금씩 칭찬과 보상을 제공하면서 서서히 치료하는 게 중요하다는 선택적 함묵증. 바이올린을 배우게 되고 무대에 서게 되면서 오늘처럼 자신을 지켜봐주는 관객들의 애정어린 응원이 예지양에겐 커다란 칭찬과 보상이 아니었을까요? 연주를 마치고 당당하게 관객을 마주하는 황예지 학생.
잘했어.
멋있었어.
축하해.
진짜 멋있었어.
응.
수줍은 봉오리처럼 세상을 향해 조금씩 피어나고 있습니다.
너무 기분 좋아요.
이렇게 공연하고 공연 무대 위에 올라가면 뭐 안 떨려요?
네, 안 떨려요.
기분이 어떤데요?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큰 공연장에서 예지가 혼자 독주를 하는데 너무 멋있고 저는 못 해본 거를 예지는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자랑스러워요.
예전에 어떻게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글쎄요, 미래는 제가 꿈꾼다고.